천천히 뚫어지게 됩니다.
저주의 카드.
자, 여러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
이쪽입니다, 이쪽.
우리 스타킹 제작진들 하나라도 놓치지 않습니다, 지금.
자, 정말 수많은 카메라가 이 관통의 순간을 잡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와! 우와!
Go!
와! 우와! 와! 우와!
어?
와! 우와!
어?
우와! 못 봤어?
자, 저 안에 카드 한 장이 관통이 되었습니다.
우와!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진짜야, 진짜야.
어떻게 됐어?
자, 여기에 카드의 에이스 하트, 동일한 카드는 없습니다.
어디로 온 거야?
전부 다 확인해 주시고.
정말로 위에서 이렇게 들어왔어요, 이렇게?
카드 한 장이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졌어요.
정말로?
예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아, 정말.
자, 이것이 바로 초감각 관통 마술이었습니다.
이야! 하나, 둘, 셋!
어떻게? 괜찮아요? 아! 사인, 사인, 사인! 우와, 사인, 사인, 사인!
예. 역시 우리 이준영 마술사의 마술은 그 누구도 따라하기 힘든 마술인 것 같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네.
이분만의 느낌이 있어요.
네.
예. 자, 이번 마술.
사실 방송 나가고 이제 석 달이 지났는데 어떻게 지내셨나요?
네. 아, 역시 국민 프로그램 스타킹답게 남녀노소 어르신과 할 것 없이 모두 다 알아봐 주셔갖고요.
네.
너무나 감사드렸고 또 팬카페도 하나 생겨가지고.
아,
네.
준영 오빠 좋아요?
부끄러워하신다. 얼굴 좀 보여주세요.
저희 팬들이랑 비슷하네. 저희 팬들도 절 창피해요. 예, 예. 자, 그렇다면 또 다른 마술을 준비했다고 하는데, 예.
네.
제가 항상 어두운 마술만 한다고 사람들이 많이 말씀하셔갖고 이번에 좀 밝은 느낌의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
예.
일명 끝장 예언 마술입니다.
예언 마술.
아!
네. 네. 아, 제가 먼저 뒤에 보면 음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
네네.
자, 자, 1번부터 3번까지
요리입니다. 재상 씨 옆으로 보실게요. 네, 1번 이 음식 중에 두 가지는 너무나 너무나 맛있는 그런 요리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 하나에는 스타킹 패널이 뽑은 가장 최악의 음식, 가장 괴로웠던 음식이 들어가 있습니다. 만약 그 음식 앞에 앉게 되신다면 여러분은 그것을 모두 다 드셔야 할 겁니다.
아이고.
네, 자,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빨간색 봉투를 하나 들고 있잖아요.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놀랄만한 예언이 들어있습니다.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요리를 잘 섞어 주십시오.
저희도 아직 이 안에 어떤 요리가 들어있는지
네,
몰라요.
몰라요.
열어보시면 안 됩니다.
일단은 1번, 3번 갈까요?
1번, 3번 가죠.
예, 가죠. 중간에서 만나요.
야바이네, 야바이.
정말 둘이 사랑해.
조심하세요. 쏟을 수 있으니까. 네.
조심하십시오.
오, 야, 지금 뭐 안에 뭐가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어우.
1번, 2번 갈까요?
1번, 2번 가죠.
중간에서 만나요.
맞나요? 확실하죠, 물건은?
이번에 연예대상 상 탔다 축하해요.
아, 보시죠, 감사합니다.
예. 여러분들의 선택이 중요한 거예요.
네.
야외에서 고생하셨으니까 변기수 씨 한번 모시도록 하죠.
변기수 씨 가시죠, 예.
일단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의상도.
네.
좋아요.
네, 어떤 분 선택할까요?
자, 원하는 자리에 앉혀주세요. 제가 앉으면 또 의심을 하시니까.
고르시면 됩니다.
저는 3번이 좋습니다.
3번.
3번.
3번에 앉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좋습니다. 남은 두 자리가 남았습니다. 또 어느 분을 모셔볼까요?
우리 변기수 씨가 한번.
저는 브레이브걸스 분 중에 한 분 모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어떤 분이요?
아.
예, 두 번째, 예.
예진 양.
우리 예진 씨, 예진 씨.
예, 우리 예진 씨 맞아, 예진 씨.
예진 양.
근데 잘 생각하고 앉으셔야 됩니다.
지금 변기수 씨는
다 드실 수도 있어요.
네.
여성분이 나왔는데 3번에서 자리를 안 떠요.
안 일어나요.
네.
3번을 원하시면 제가 양보해드릴 뭐 마음은 있습니다.
어떻게 3번 원하십니까? 3번, 네, 3번 좋습니다.
3번 나오세요. 나오세요.
3번.
3번 나오세요. 2번.
네.
자, 그럼 마지막 한 분은 우리 쥬얼리의 주연 씨 한번 어때요?
주연 씨로.
주연 씨 나와주시기
주연 씨, 네.
좋아요, 예.
바랍니다. 자, 우리 주연 씨는 몇 번?
기수 오빠가 좀 나와주세요.
아, 나오세요. 나오세요.
아, 예.
나와주세요, 나와주세요.
아, 나 왜 불렀어, 나.
자, 변기수 씨는 그럼 1번 선택을.
예!
네, 좋습니다.
네. 냄새 맡으면 안 됩니다.
자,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이 안에 두 가지는 정말 정말 맛있는 요리이고 한 가지만 최악의 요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아.
자, 이제 남은 일은 봉투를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.
예언 봉투.
아까 깜짝 놀랄 거라고 말씀하셨거든요.
아, 음악이 경쾌해요.
아, 제가 열면 또 의심하시니까요.
가만히 있으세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렇게 잡아야 되나요?
네.
스키케 스키케.
네.